한국으로 출장을 가라라는 지시를 받고 북한의 원산으로 가서 유해 오십오 개 상자를 받아왔습니다.
오십오 개 상자면
상자를 딱 열면 팔, 다리가 있는데 어, 한 사람 같은데 오른팔이 두 개고, 아 그럼 한 사람이 아니네?
음.
엽기적인 <laughs> 대화가 되는 것 같은데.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사실 타라와라는 섬을 들어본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네.
지금도. 그 유해에서 찾아서 한국 사람을 찾을 수 있을까? 정말 기적같이 한 분이 신원이 확인이 됩니다.
네. 세상을 꿰뚫는 전문가들의 진짜 이야기 프로페썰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죽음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흔적을 남기는 증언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뼈인데요. 오늘 만날 분은 이 뼈를 통해서 기억과 책임을 복원하는 분입니다. 오늘 법의인류학자 진주현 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박사님 십오 년째 매일 뼈를 보며 일을 해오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일을 하시는지 너무 궁금한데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미국 국방부 소속 전쟁 포로 및 실종자 확인 기관에서 실종된 미군의 유해를 찾아서 감식해서 가족의 품으로 돌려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국 오랜만에 들어오신 것 같은데 혹시 한국 오시니까 어떠세요?
네. 한국에 오면 항상 좋아요. <laughs> 친정 가면 좋은 그 마음이 딱 한국 가면 네, 항상 좋고, 제가 이제 미국에서 생활한 지 이십이 년이 됐는데 어, 그래도 한국이 좋습니다.
아, 네.
공항에 도착하면 좋아요.
책에서 한 사람을 집으로 돌려보낸다 이렇게 소개를 하셨던 게 좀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오늘은 박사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리고 그 의미를 조금 하나씩 짚어보고 싶습니다. 아까 그 소속되어 계신 기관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제가 DPAA라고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혹시 조금 생소한 기관인데 어떤 일을 하는 기관인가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미국에 있는 유일한 정부 기관에서 이제 이 차 대전, 한국전, 베트남전에서 실종된 미군의 유해를 어, 찾아서 그걸 발굴하고 그다음에 감식해서 신원 확인을 해서 어, 가족의 품으로 돌려드리는 일을 하는 기관입니다.
음. 왠지 감식이라고 하면요, 이렇게 현미경으로 뼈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계속 그런 그림이 좀 그려지는데 사실 실제로 그 이제 신원을 확인을 해서 그 한 사람을 집으로 다시 돌려, 돌려보내는 그 일에는 굉장히 많은 절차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 어떤 절차를 통해서 그 일이 진행이 되는지 궁금하고 박사님은 여전히 발굴도 하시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음. 아. 네. 네.
네.
일단은 저희가 그 이 작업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조사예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 누가 실종됐다고 했을 때 그분이 아직 실종 상태에 있는 이유는 못 찾았기 때문이잖아요.
음. 저, 네.
그러니까 그분이 어디 있을지를 일단 찾아야 돼요. 근데 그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주로 탐문 조사를 나가서 이제 뭐 지역 주민하고 인터뷰를 하는 거죠.
음, 어,
뭐 옛날에 여기서 혹시 뭐 미군을 어디 묻었다는 얘기 들으셨습니까?
아, 음,
그러면 이제 아주 가끔 가다가 어, 내가 어, 우리 뭐 옆집 사람의 뭐 누가 이렇게 해갖고 어디 묻었대는데, 근데 그게 이제 기억이 너무 오래전 일이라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서 대략의 사이트를 저희가 찾으면 그 다음에 거기서 발굴을 하고, 그래서 이제 유해가 나오면 그 유해를 하와이로 어, 저희 랩으로 가지고 가서 거기서 이제 감식 작업이 시작이 됩니다.
아는 사람의, 예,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유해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옛날에는 그 경우밖에 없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저희가 저희 유해의 절반이 넘는 수가 그 무명 용사로 묻혀있던 분의 묘지를 개장하면서 유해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분들을 신원을 확인할 방법이 없었던 거죠.
음,
그래서 무명 용사로 묻혀있던 분들이 어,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어요.
음,
크게 그렇게 두 개의 경로를 통해서 저희가 유해를 받게 되고, 그래서 유해를 받으면 일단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어, 세척.
음.
유해를 씻는 거죠. <laughs> 예, 그냥 물하고 이렇게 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예, 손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들고, 예, 손으로 들고 <laughs> 손으로 장갑 끼고 손으로 들고 이렇게 씻, 씻어서 어, 근데 아주 가끔 가다가 얼마 전에 나온 유해 같은 경우에는 아, 살점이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손으로 씻나요? 어머, 아, 음, 네,
그러니까 미이라화가 완전히 됐는데 그런 경우를 제가 여러 번 봤는데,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들어온 유해는 진짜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이 이렇게 하반신이 무릎을 이렇게 구부린 채로 정말 그대로 <laughs> 이게 미이라화가 돼서 남아있더라고요.
네. <gasps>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런 유해가 왔을 때 어, 이걸 어떻게 어, 이걸 씻어야 되나.
그럼 그, 그러니까 사- 붙어있는 살점을 결국 다 떼야
결국 다 이렇게 <laughs> 가위로도 자르고 뭐 이런 저희 그, 그 해부학실 같은 게 있어요.
하- 하고요. 네.
저희 어, 기관 내에 그게 크게 있거든요.
기관대예요. 네.
그래서 거기서 부검실 같이 냉동이 또 다 시설이 돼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장 마지막에는 이거를 끓여요.
음,
<laughs> 아니요.
소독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지금 너무 갑자기 <laughs> 엽기적인 대화가 되는 것 같은데.
슬슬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뼈, 그러니까 뼈를 세척한 뒤에,
아, 아, 뼈를 세척한 뒤에 만약에 계속 이렇게 뭐가 남아있는데 그거를 굳이 떼지 않아도 될 경우에는 그냥 두고, 만약에 근데 그거를 떼어야 내가 신장을 추정할 수 있다.
네.
예를 들어 다리뼈가 통째로 있는데 뭐 구부러져 있어요.
음, 음,
이렇게 다리가. 그러면 요거를 잴 수가 없으니까 이 뼈를 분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따끈한 물을 이렇게 받아서 이제 살점이 다 단백질이 이제 다 떨어져 나가면서 뼈만 깨끗하게 어, 그렇게 남고, 그래서 그런 식의 세척 과정을 먼저 거친 다음에 이렇게 들고 뭐 재고 일단 무슨 뼈가 나왔나 확인을 해보고, 왜냐하면 그런 그걸 먼저 해야 어, 이 안에 한 사람인가, 이게 한 사람의 묘지로 묻혀 있다고 해서 꼭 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 나가고, 음, 음, 음. 아.
두 사람의 유해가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한 사람인 줄 알고 그냥 이렇게 넣어놨는데 팔은 이 사람인데 다리는 이 사람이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는 이제 육안으로 뭐 여러 가지 해봐요.
네.
이렇게 뭐 붙여도 보고 맞춰도 보고, 그래서 이게 한 사람이 맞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뭐 그런 것, 그런 기본적인 걸로 해서 디엔에이 샘플을 몇 개를 뛸까, 어, 그거를 결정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기다리면서 다양한 다른 감식 방법도 같이 씁니다.
네. 음, 음, 음. 한국전쟁 프로젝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어떤 프로젝트인지 먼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이천십 년에 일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한국, 그러니까 한국전이나 뭐 이 차 대전, 베트남 이렇게 프로젝트별로 진행이 된 사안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해가 들어오면 그냥 지금 업무가 없는 사람이 그냥 이게 한국전이던 베트남전이던 이 차 대전이던 맡아서 신원 확인하는 것까지 하는 걸로 하다 보니까 한 가지 문제가 이 전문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예, 그래서 저희 그 당시 보스가 어, 어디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음,
그리고 마침 이제 네가 한국 사람이니까 이걸 한번 맡아서 해봐라.
음,
그래서 이천십 년에 처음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서 시작한 게 한국전 프로젝트고요.
음,
그래서 그때는 저랑 저희 직원이랑 둘이서 진짜 너무나 열심히 일했어요.
음.
그때 즐거웠어요. <laughs> 네, 너무 고생스럽지만 즐거웠던, 뭔지 아시죠?
<laughs> 음, 뭔지 압니다.
<laughs> 뭔가 막 열심히, 왜냐하면 아직 아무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개척을 한 거죠.
네. 네. 개척을 하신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그 매뉴얼도 없었고, 그리고 유해가 굉장히 혼재가 돼 있었어요.
네.
아까 이렇게 뭐 상자를 딱 열면 팔, 다리가 있는데 아무리 봐도 이건 같은 사람이 아닌 것 같다든지, 뭐 크기나 이런 걸로 봤을 때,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그 다음 스텝은 뭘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한 매뉴얼이 전혀 없어서 그 매뉴얼부터 이제 만들고 리포트 뭐 이런 거 다 만들고 그렇게 해서 시작한 프로젝트가 이제 한국전 어, 신원확인 프로젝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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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십 년부터 하셨으면 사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해오신 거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해오셨을 것 같은데 북한에 직접 방문하신 적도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혹시 네.
네, 이천십팔 년에 어, 당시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어, 이 만나서 싱가포르에서 회담을 해서 어, 제가 그 회담 끝나고 그 다 다음 날인가?
음.
어, 한국으로 출장을 가라라는 어, 지시를 받고 한국에 나와서 제가 한국에서 한 한 달을 그 협상 과정에 참여를 하면서 있었고, 어, 그 협상 결과 십팔 년 정전협정일 날, 칠월 이십칠일 날, 어, 북한의 원산으로 가서 유해 오십오 개 상자를 받아왔습니다.
네. 네. 오십오 개 상자면 아까 설명해 주신 거에 의하면 오십오 명이 아닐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아니죠. 네. 오십오 개, 근데 그 오십오 개 상자를 이제 원산 공항에 쫙 상자가 놓여 있는데, 그 북한에도 이제 저 같은 분들이 몇 명 나오셨어요. 이제 뭐 과학자다, 내가 이런 뼈 보는 사람이다.
오.
근데 제가 한국말을 하니까 저를 이렇게, 이렇게 부르시더니, 저 우리가 최선을 다해 분류를 했는데 이게 꼭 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 <laughs> 그 다음에 같은 사람이 여러 개 상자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음. 음.
근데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했고 일부러 그런 건 아니다. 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구십 년대 초반에 이미 유해를 이백팔 개 상자를 받은 적이 있어요.
네.
북한에서. 그때와 거의 아마 동일할 거다.
음.
상자 수만 다르지. 어, 그때 그 이백팔 개 상자도 열어보면 어, 한 사람 같은데 오른팔이 두 개고, 아, 그럼 한 사람이 아니네?
음.
그러면 이 나머지 유해는 누구 거지? 이런 걸 맞추는 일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도 비슷했어요.
음.
그래서 오십오 개 상자에 이백오십 명이 들어, 예, 이백오십 명의 유해로 판명이 됐는데, 물론 그게 이제 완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있는 유해가 아닙니다.
이백오십 명이요? 음.
그래서 예, 뭐 팔, 뭐 다리 이렇게 한 개씩 있다든지.
온전하지는 않고, 네. 음.
근데 그 중에 백육십구가 미군 추정 유해고 나머지 구십구는 한국군 유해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거의 모든 한국군 유해는 이미 한국으로 송환을 끝냈고, 어, 이제 올해도 송환을 계획 중입니다.
음. 네.
네.
그 제가 또 들었던 게 박사님께서 신원 확인된 분들 사진을 그 포스터처럼 다 붙여놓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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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세상엔 안 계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의 뼈, 한 분 한 분의 뼈를 박사님은 다 마주하신 거고, 그럼 사진 보실 때마다 좀 느낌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어, 이분의 팔을 나는 알고 있어. <laughs> 뭐 이런 느낌. 난 이분의, 이분의 뼈를 너무 잘 알아.
이분의 뼈를 내가
<laughs> 어, 속속들이 알고 있는 거죠. <laughs> 그분에 대해서.
어, 그래서 굉장히 느낌이 새롭고 그분의 유족들이 그분을 만나기 전에 제가 먼저 만나는 거거든요. 그, 어, 그래서 근데 그게 뼈로만 어떤 사람을 접할 때랑 그 사람의 살아있을 때 사진을 보는 거랑은 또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아, 완전 다를 것 같아요.
예, 어, 이, 이, 이분이 진짜 살아계셨던 거 알지만, 근데 사진을 보면 어, 마음이 너무 언제 봐도 어, 특히 이제 일하기 막 고되고 이럴 때 특히 그런 분들의 사진을 이렇게 보면 그래 다시 해야 열심히 해야지 <laughs> 어, 이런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신원 확인 될 때마다 이제 뽑아서 사진을 이제 벽에다 계속 붙이고 있어요.
음, 네. 와.
네.
타라와 프로젝트 얘기도 제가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네.
타라와 프로젝트라면 그 태평양 전쟁 때 타라와 전쟁과 관련된 프로젝트일까요?
네. 네. 어, 제가 지금 포지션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승진을 하면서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이 차 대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위치가 됐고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일본은 천구백사십오 년 패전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태평양 지역에서 발굴을 진행하고 있어요.
음, 어,
어, 일본군들의 유해를 모셔가기 위해서.
음,
근데 그 과정에서 한국인 징용자들이 항상 있는 거예요. 일본군이 있는 곳엔 반드시 한국인 징용자가 있어요.
아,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 그래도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일본의 손에 그냥 넘어가서 화장해서 일본으로 가게 두는 게 맞, 맞는가 하는 의문이 생겼고, 사실 그거는 제가 할 일이 아닌데 그렇다고 눈 감고 그냥 넘어가기에는 마음이 또 이렇게 너무 불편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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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다가 한국, 어, 언론인 분들이 저희 기관에 방문을 오셨을 때 그 이야기를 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분들이 그거를 보도를 시작하면서, 어, 행안부에서 이거에 인지를 처음으로 하게 된 거예요. 아, 유해가 진짜 나오는구나.
아, 기존에는 잘 몰랐었던 거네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유족에 대한 배상 문제 이런 거는 행안부에서 쭉 해왔어요.
음, 음,
그렇지만 실제로 나 거기에 있는 유해를 모셔온다는 생각은 한 적이 없는 거죠.
음,
어, 그러다가 그래서 타라와 봉환과라는 게 생기면서 어, 제가 근데 그거를 이렇게 강력하게 한국 정부에 어필을 할 때만 해도 마음속으로는 신원 확인이 될까?
네, 음,
왜냐하면 징용자도 너무 많았고 그다음에 어디로 징용됐는지 잘 몰라요.
네, 네,
가족들도. 왜냐하면 사실 타라와라는 섬을 들어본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네.
지금도.
낯설죠.
낯선 곳인데 그 옛날에 어, 우리 아버지가 어, 타라와로 끌려갔습니다라고 알고 있는 분은 거의 없어요.
네. 음,
그냥 태평양 어딘가로.
음,
그런데 우리가 그 유가족 시료를 찾아서 그거를 또 남아있는 그 유해, 이미 일본이 굉장히 많이 화장해서 가져간 상태고 그 유해에서 찾아서 한국 사람을 찾을 수 있을까?
음, 네.
그렇지만 어쨌든 찾을 수 있던 없던 이분들을 한국인이면 한국으로 모셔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시작한 일인데 정말 기적같이 한 분이 신원이 확인이 됩니다.
음. 네.
<laughs> 그분이 지금까지도 유일하게 태평양 타라와 섬에 가서 최병현 님이 어린 아들 둘을 놓고 거기서 돌아가셨어요.
음. 음.
그 아드님 두 분이 팔십이 넘으셨을 때 혹시 아버지일지도 모르니 하고 유전자 샘플을 기증을 하셨는데 그게 그 타라와에 있는 유해랑 딱 맞았던 거예요.
음. 어머.
최병현 님 유해를 타라와에 가서 제 손으로 모시고 하와이로 왔어요.
음.
그래서 그때 오면서 할아버지, <laughs> 제가 하와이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음.
하와이 모셔다 드리면 거기에 큰 손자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큰 손자분이 하와이로 오셨어요. 그래서 송환을 해서 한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 차 대전 한국인 징용자 문제는 어, 굉장히 한국에서 정치적으로 많이 다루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면이 좀 있어요.
네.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정치 뭐 이런 걸 떠나서 어쨌든 그 시절에 그 오지에 가셔서 거기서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어떻게든 한국이 그래도 모시고 와야 되지 않을까. 신원을 밝히지 못하더라도. 근데 그 부분은 저희가 아직도 행안부랑 또 외교부랑 어, 같이 계속 추진 중입니다.
음. 네. 네. 그 유가족분들로부터 소식도 좀 종종 들으시나요?
네.
아, 소식이나 아니면 좀 이렇게 감사의 인사라든지 이런 거 혹시 기억나시는 게 있으시면.
음, 음. 저는 어떤 분의 신원을 확인을 했을 때 그 유족분들이 저한테 이제 thank you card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정말 신기하게 그분이 어떤 사진을 이렇게 thank you card에 같이 넣어서 보내셨는데 사진이 두 장이었는데 하나는 그 가족 모임을 하셨대요.
네, 네.
그래서 다 같이 그 가족들이 이제 찍은 사진 저한테 이 우리 모두가 고맙게 생각한다.
음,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이게 무슨 사진이지 이랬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저 멀리에 어떤 그 군인 모자를 쓴 어떤 사람의 실루엣이 이렇게 보여요.
네.
오빠가 신원이 확인됐다는 예, 전화를 받은 다음에 창밖을 딱 봤을 때 거기 오빠의 실루엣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할머니가 그거를 전화기로 찍었어요. 그래서 그, 그 샷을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내가 이거를 안 찍으면 아무도 내 말을 안 믿겠구나 해서 찍으셨대요.
그게 사진에 담긴 거고요?
사진에 이렇게 보니까 진짜 이렇게 어떤 사람의 실루엣이 모자 딱 쓰고 있는데 그게 이제 오빠가 집을 떠나던 마지막 모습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어머.
그러고 이제 사라졌대요. 그게 밖에 이렇게 창가에.
아,
근데 뭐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 전화를 받고 딱 끊었을 때.
네.
그래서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나요.
기적 같은 일인데요, 그거는?
네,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제가 이 일을 시작하기 전만 하더라도 누가 그런 얘기 했으면 안 믿었을 거예요. <laughs> 뭐 잘못 보셨겠지, 뭐 뭐가 잘못 비쳤겠지, 우연히 그렇게 보였겠지 했는데 뭔가 우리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이 유해 감식이라고 하니까 저는 좀 차갑게 느껴졌거든요, 사실.
네.
좀 과학적이고 좀 이런 차갑고 이런 장면을 좀 떠올렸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과학의 따뜻함?
네.
따뜻한 책임감 이런 게 좀 느껴지네요.
정말 좋은 표현이네요.
네, 따뜻한 책임감.
<laughs> 과학의 따뜻한 책임감. <laughs> 네, 저희가 감식은 냉철하게 하지만 어, 그 뒤에 따라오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저희 직원들도 종종 울어요.
음, 음,
<laughs> 네. 네, 저희가 그 북한에서 가져왔던 오십오 개 상자에서 제일 먼저 신원을 확인한 분이 맥다니엘 중사라는 분인데, 그분의 아드님이 이제 여든이 훨씬 넘으셨는데 얼마 전에 저희 기관을 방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하는 일이 매일 지루하고 힘든 일이고 뭐 내가 이거 이렇게 맨날 똑같이 뼈 감식하고 가끔씩 일하기 싫을 때도 있겠지만 그 뒤에 그걸 넘어서 우리 가족들에게는 이게 정말 엄청난 희망이고 엄청나게 우리가 이걸 기다리고 고마운 일이라고.
음.
그래서 저희 직원들을 다 울려놓고 가셨어요.
아, 미국이 박사님 말씀 듣다 보면 이제 실종된 병사들 찾는 거에 정말 진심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저도 이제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는 어, 그 전사한 분들이 전사한 곳에 묻힌다.
네.
이런 또 원칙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유해를 모셔서 고국으로 간다는 그 개념이 없어요.
어, 전사하셨으면 그냥 거기에 묻혀 계신 게 좋다.
그렇죠. 네. 그, 그게 그분이 묻혀 계셔야 될 곳이다.
음, 음, 네.
그러면 이게 미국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지금 미군 같은 경우 한국에서 실종된 분들을 어떻게든 한국에서 찾아서 미국으로 모셔가서 거기서 신원 확인해서 고향으로 보내드리는 건데 그 차이가 뭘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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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그게 굉장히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같은 서양 국가인데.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뭐 이것저것 읽어보고 하니까 아마 이런 사업이 시작된 배경이 일단 너무 다르고, 영국이나 프랑스는 왕정이었어요.
음,
아주 오랫동안.
네.
그러다 보니까 나라를 위해 싸우는 게 아니라 왕을 위해 싸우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왕을 위해 싸우다 목숨을 잃었는데 왕이 백성을 찾으러 가는 개념은 조금 어색한 이상한 개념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남북전쟁 때 이게 처음이 시작이 됩니다.
어색한. 아, 음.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서 뭐 정부가 불렀잖아. 그래서 갔는데 왜 안 찾아주세요.
음.
그러다가 링컨 대통령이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이걸 처음으로 문서화해서 발표를 합니다. 이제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돌아가신 분들은 나라의 책임이 있다.
네.
그 유명한 게티스버그 연설에 나와요.
음.
지금은 우리는 너무 당연하다고 여기는 게 그때는 당연하지 않았던 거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나라를 위해서 간 분들이니까 나라가 찾아주는 게 맞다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쭉 내려오던 전통이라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위해 싸우러 나갔다가 전사한 게 아니라 국가를 위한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그런 역사적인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유해 감식이라는 게 조금 낯설고 차갑게 느껴졌었는데 박사님 말씀 듣다 보니까 한 사람을 끝까지 좀 기억해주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좀 감동도 많이 받았고요.
네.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박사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저도 이렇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 일을 시작할 때는 굉장히 과학적인 접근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하는 일이 굉장히 과학적인 건 맞아요.
네.
근데 제가 이 일을 뭣도 모르고 시작했다가 이렇게까지 제가 이거를 막 사랑하게 된 이유가 지금 말씀하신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이게 단순히 어떤 뼈를 감식하는 일이 아니고 그분이 전사함으로써 그 가족들이 겪어왔던 그 고통, 그것까지도 저희가 다 알게 되고, 그래서 그분을 신원을 확인한 다음에 그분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나까지 저희가 다 알게 되기 때문에 어, 저한테도 그래서 아마 굉장히 말씀하신 대로 따뜻한 과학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박사님께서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를 들어봤는데 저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뼈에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거를 좀 이렇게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페썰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